남편의 거짓말은 여전합니다. 스님, 저는 사십 대 여성입니다. 남편의 이름 석자 빼고는 집안, 학벌, 직업까지 모두 속은 채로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 초에는 사소한 거짓말이라 여기며 넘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거짓말이 점점 커지고 잦아졌습니다. 심지어 본인이 무슨 말을 했는지조차 기억하지 못해 대화가 단절되고 허언증 같은 느낌이 듭니다. 부부 상담도 여러 번 받았지만 전문가조차 남편 스스로 바뀔 의지가 없으면 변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남편의 거짓말은 여전합니다. 딸아이가 이제 다섯 살이라 이혼을 쉽게 결정할 수는 없습니다. 저는 불교대학에서 배운 불법으로 남편을 이해하려 애쓰고 보살의 마음으로 살아야 하나라는 생각도 합니다. 하지만 막상 거짓말이 드러날 때마다 화가 치밀고 마음을 다스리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따뜻한 가정을 지켜나가고 싶습니다. 하지만 흔들리는 제 마음이 저를 괴롭힙니다. 스님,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연을 읽어보니 참 애잔합니다. 이분의 고민은 단순히 남편의 거짓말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라는 더 근본적인 질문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이런 사연이 오십 년 전쯤에 전해졌다면 사람들은 뭐라 했을까요? 아이고, 저렇게 착한 여자가 있나. 보살이 따로 없다. 하고 칭찬했을 겁니다. 그러나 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어떻게 들리나요? 저렇게 살 이유가 뭐 있나? 왜 바보같이 참고 사나? 하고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즉, 같은 상황도 어떤 시대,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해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결국 사연자님은 두 갈래 길 위에 서 계십니다. 첫 번째, 보살의 길이네요. 남편의 허물까지 감싸며 누구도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을 받아 안고 사는 길이죠. 두 번째, 정리의 길입니다. 정상적인 부부관계라면 마땅히 이제는 그만이라고 선언하는 길이죠. 이 선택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어디까지 감당할 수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볼 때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필터를 거쳐서 봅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힘들면 상대가 더 왜곡돼 보일 수 있습니다. 혹시 남편이 전부 거짓말쟁이로만 보이는 게 사연자님의 마음의 문제일 가능성은 없는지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상담이나 검진도 받아야 합니다.
만약 내 마음이 아니라면 이제는 남편이 실제로 그런 문제를 가진 사람이라고 인정해야 합니다. 사연 속 남편은 어릴 때 부모님의 이혼을 겪고 큰 상처를 받은 듯 합니다. 그런 경우 흔히 버림받을까 두려워 자꾸 자신을 포장하고 변명하다가 거짓말이 습관이 되곤 합니다. 즉, 남편의 거짓말은 심성이 나빠서라기보다 사실은 마음이 약해서 생긴 행동일 수 있습니다. 화려하게 꾸민 말 뒤에는 사실은 상처받은 아이 같은 마음이 숨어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중간은 없다는 겁니다. 못 살겠다면 정리해야 합니다. 더 이상 끌고 가면서 서로 상처만 낼 이유가 없습니다. 산다면 남편은 그냥 저렇게 말하는 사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저 말이 참말인가 거짓말인가 매번 따지고 화내면 스스로 병듭니다. 아, 저희는 원래 저렇게 말하는구나 하고 그냥 지나가야 마음이 편해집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점심에 감자탕을 먹었다고 했다가 나중에는 짜장면을 먹었다고 말하면 그걸 거짓말로 보지 마세요. 아, 이 사람은 말할 때 그때그때 다르게 말하는구나 하고 그냥 넘기세요. 남편의 말은 참말 거짓말의 문제가 아니라 습관적 언어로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관점을 바꾸면 더 이상 매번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딸아이입니다. 아이에게 필요한 건 부모가 모두 함께 있는 게 아닙니다. 아이에게 필요한 건 안정된 환경입니다. 엄마가 늘 화내고 아빠의 거짓말에 시달리는 집에서 자라는 것보다 차라리 한쪽 부모와 안정적으로 사는 게 아이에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아이 때문에 무조건 참아야 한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정말로 참을 수 없다면 정리하는 게 아이를 위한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무슨 말을 하든 말하지 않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남편이 거짓말을 하든 허풍을 떨든 아예 말을 하지 않는 것보다는 낫다고 여기며 기도해 보세요. 그렇게 마음을 훈련하다 보면 남편의 말이 크게 문제되지 않고 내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집니다. 여러분, 사연자님의 경우처럼 우리는 인생에서 늘 선택 앞에 서게 됩니다. 포용할 것인가, 정리할 것인가. 그 선택에 옳고 그름은 없습니다. 다만 선택을 했다면 그 길을 온전히 가야 합니다. 산다면 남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거짓말을 문제 삼지 마라. 못 살겠다면 아이를 핑계 삼지 말고 당당하게 새로운 길을 걸어라. 그것이 불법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삶의 지혜입니다. 사연자님께 부디 평안과 지혜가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